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활동인증부에 근무하고 있는 김동영입니다. 저희 활동인증부는 청소년활동진흥법을 근거하여 청소년의 발달 특성에 맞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청소년의 균형 있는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활동 기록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활동인증부는 부장님을 포함하여 총 13명의 부서원들이 인증수련활동 심사, 사후관리, 제도 활성화 등 인증수련활동 운영기관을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업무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인증수련활동 심사의 경우 제도에 기반되는 업무로 6명의 부서원들이 청소년 활동을 운영하는 전국의 679개 운영기관에서 신청한 프로그램을 인증기준에 맞춰 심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후관리 업무는 총 3명의 부서원들이 청소년의 수요, 운영기관의 상황에 맞춰 인증 프로그램을 변경할 경우 해당 변경건을 승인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인증 기준에 맞춰 잘 운영할 수 있도록 확인하는 이행 여부 확인, 안정적인 운영을 지원하는 컨설팅 등 안정적인 인증제 운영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증제도 활성화 업무는 총 3명의 부서원들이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의 제도 개선, 운영기관 또는 심사원들에 대한 교육, 그리고 데이터 관리 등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활동인증부는 인증제도에 대한 서류 검토가 많은 부서지만 젊은 직원들이 많이 있어서 사무실 분위기가 밝고 활기찹니다. 원래 업무보다 사람들이 힘들면 더 버티기가 어려운데 저희 부서는 부장님도 워낙 유쾌하시고 모든 부서원들이 기분 좋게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서는 자유롭게 각자의 업무 스케줄에 맞춰 유연하게 근무하고 점심시간도 각자 원하는 방식으로 휴식하는 장점을 가진 부서입니다. 활동인증부에서 근무하기 위해서는 청소년 활동 안전 관련 지식이 필수적입니다. 청소년 활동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인증제도에 관한 법령, 운영 규정을 잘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 법령과 규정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역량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역량을 업무를 하면서 충분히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별도의 자격증이나 경험이 필요한 것이 아닌 배울 수 있는 자세만 있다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활동인증부 모든 업무는 법령과 규칙, 운영 규정에 근거해야 합니다. 따라서 규정에 맞는 업무 처리 태도가 필요하고 빠르게 처리하기보다는 정확하게 업무를 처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활동인증부에서는 운영기관, 인증심사원 등 외부 관계자와 협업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의사소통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저는 활동인증부에서 인증 프로그램 변경, 유효기간 조정, 수시점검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단어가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쉽게 설명드리면 청소년의 수요 변화, 운영기관의 상황 변동 등에 맞춰 인증받은 프로그램을 변경하는 업무, 그리고 기존의 인증 프로그램을 개선한 신규 인증 프로그램을 획득해서 기존의 프로그램을 종료 신청하는 경우 그런 내용들을 검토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상활동 등 고위험 활동에 대해서 사전 안전점검을 실시하는 수시점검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먼저 삶은 달걀 같은 간단한 간식을 먹으면서 하루 업무 리스트를 작성을 하고요. 그리고 오전에는 전날까지 들어온 인증수련활동 운영기관들이 제출한 변경 신청 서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검토 결과 보완이 필요한 경우 운영기관의 보완 요청 및 접수를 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오후에는 유효기간 조정 신청 서류가 있을 경우 해당 내용을 검토하고, 아닌 경우에는 수시점검 결과를 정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9년간 다른 업무를 담당하다가 올해 3월에 활동인증부로 발령이 돼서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도라는 새로운 업무를 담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해당 제도에 대한 다양한 법령, 규정, 안전기준 등을 새롭게 배워가고 있고요. 다행히 부장님이나 부서원들이 제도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셔서 업무를 하면서 특별히 어려운 점이 있다는 것보다는 새로운 걸 배운다는 재미를 가지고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활동인증부 근무하기 전에 9년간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라는 돌봄이 필요한 청소년들에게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을 담당했습니다. 청소년들이 처음에는 별다른 특기나 취미나 이런 것들이 없는 상태로 방과후 아카데미에 들어왔는데, 방과후 아카데미를 1년 동안 참여하면서 음악이나 악기, 그 외에 다양한 그런 특기나 취미들을 가지고 방과후 아카데미를 졸업하는 모습을 보면서 청소년 기관들이 청소년들에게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직접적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때 받은 감명이나 이런 느낌들을 가지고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청소년 활동으로 청소년을 행복하게라는 기관 슬로건처럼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을 지원하는 청소년 기관에 근무한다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면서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기여한다는 사명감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 2명을 기르고 있는 제가 직접 다니며 체감한 우리 기관의 장점은 청소년 성장을 지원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사장님을 포함한 모든 임직원들이 육아, 가족의 구성원들의 역할에 대한 공감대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에 기반하여 가족 돌봄, 자녀 돌봄, 육아시간, 휴가 등 다양한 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 일가정 양립에 대해서는 최고의 직장이라고 생각합니다.